한동훈 전입신고하십시오. 민주당으로 가시는 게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의 수석 고문이고 또 트럼프의 책사로 알려져 있죠. 그 스티브 배넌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구속, 이 모든 위기가 일종의 좌파들의 쿠데타와 다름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이름은 한동훈입니다. 쿠데타가 맞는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적이었던 이재명과 다르게 내부의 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제대로 등에 칼을 꽂은 게 한동훈이죠. 그렇게 보면 쿠데타가 맞는 것 같은데요. 이 쿠데타를 일으킨 한동훈, 탄핵 심판에서 증언대에 오른 홍장원의 메모에서 한동훈의 이름이 나오고 그 오염된 메모를 믿고 콧구멍 벌렁벌렁 윤석열 대통령 탄핵 몰이를 했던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오 회에 출석했던 홍장원을 다시 십 차에 불러서는 이 체포 명단 메모에 대해서 신빙성에 의구심을 가지고 흔들었습니다. 거기서 나온 이름도 한동훈이었죠. 천구백구십이 년 현대고등학교 오 회 졸업생 한동훈과 동기인 사람이 보좌관이 아니냐라고 물었죠. 한동훈은 국정원에 친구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국정원에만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 함께 갈 파트너가 없는 한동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동훈과 결별한 장동혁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있어서 위법한 부분을 찾아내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한길, 꽃보다 전한길 강사와 함께 탄핵 반대 집회에도 선다고 합니다. 이런 한동훈이 말이죠. 이제 정치에 복귀하겠다라면서 김종인이 또 나와서 한동훈의 경선 파트너는 김문수다, 오세훈이다 이러고 한동훈을 올려치기 하고 있는데요. 이거 제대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동훈과 함께 했다라고 거론되던 이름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결론을 앞두고 지금 이 불법과 위법적인 부분, 공작이 의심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밝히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장동혁 의원이 가장 대표적인 분이고 또 주진우 의원도 오늘 한 끗을 했습니다. 어, 한동훈과 멀어지고 나니까 정치력을 인정받는 듯한 느낌, 느낌 아닌 느낌이 있는데요. 이 한동훈이요, 제대로 발리고 있는데요. 정치 복귀를 예고하고 있는 가운데 이 비, 많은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측근들은 달걀 세례를 맞더라도 정치에 나와서 국민 앞에 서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죠.
이 정치라는 것은 타이밍의 싸움이다라는 것도 있고 기다림의 싸움이다라는 것도 있죠. 그런데 그 모든 것에 가장 해결이 되는 건 뭐냐면요. 부름입니다. 부름. 국민의 부름, 국민의 지지다라는 거죠. 지지율이 깡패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칠 수 있는 건 국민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함께하는 국민 없는데 빠락빠락 기어 나오겠다라고 하는 한동훈이 있어서 그래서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말이죠. 국민의 힘으로. 이미 이재명의 측근이 이 한동훈과 이준석을 콜 때린 상황에서 많은 국민들이 이 국민의 힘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전입신고를 해서 민주당으로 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보수 진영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한동훈을 이미 평가한 상황에서 이 국민의 힘으로 정치 복귀를 하고 대선에 경선을 하겠다라는 건 저는 개인의 욕심을 드러냈다라기보다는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한판 승부를 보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친중의 세력, 어, 미친 반국가 세력이 이재명 하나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똘똘똘 뭉쳤구나라는 생각을 아니할 수 없는데요. 신평 변호사가 제대로 찢어 밝혔습니다. 어, 한동훈 짧은 정치 경력 동안 너무나 광범위하게 적대자를 만들어 버렸다라고 오늘 뗐습니다. 제가 사진 한 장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저는 이 사진 보면서 굉장히 아, 한동훈은 가식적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다, 이때 한동훈이 당대표 때였고 장동혁 의원이 아마 선출직으로 최고위원이 됐을 겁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있어서 반대한다. 이거는 당 자체를 흔드는 거고 국가를 위협하는 일이다라고 판단한 장동혁 의원이 본인의 직을 걸고 탄핵에 반대한다라고 했는데 당 대표실에서 고성이 오갔다라고 합니다. 끝내고 나오는 길 기자들이 앞에 있으니까 어, 일단 장동혁 의원은 표정이 보시면 굉장히 큰 결심을 했다라는 표정이죠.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은 척 뒤에서 웃음 짓고 있는 이 한동훈, 이게 진짜 한동훈이다 라는 겁니다. 가식적이다 라는 거죠. 이러니 이십 년의 인연을 한순간에 획 배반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도 해석이 되는데요. 신평 변호사가 이런 한동훈을 꿰뚫어보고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갑니다. 그를 정치적으로 키워준 윤 대통령에 대한 단순한 배신에 그치지 않고 보수 진영 전체를 괴멸의 위기로 몰아넣은 탄핵 정국의 핵심 유발자로서 윤 대통령의 국회 탄핵 소추와 구속은 그가 직접 방아쇠를 당긴 것이나 마찬가지다 와, 제대로 공격했는데요. 한동훈은 지금 영남, 특히 보수의 본산이라는 티케이 지역 주민들이 지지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깊은 원한을 품고 있을 정도다. 한동훈 전 당대표 정치적 아우라는 대부분 윤석열 대통령에게서 빌려온 것인데 윤 대통령의 단절은 그것이 사라짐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왼수, 왼수는 용서가 돼도 배신자는 용서가 안 되잖아요. 이 한동훈을 지금 강력하게 거부하는 건 이 배신의 정치를 해왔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유승민 저리 가라죠. 한동훈이 가뿐히 제꼈습니다. 한동훈은 기껏 해봐야 검사로서 경험이 전부다. 그러니까 그 책을 펴내는데요. 그 이십일 년의 검사 생활을 지웠습니다. 칠십삼 년생 한동훈, 쉰이 넘은 한동훈의 이십일 년의 검사 생활을 지우고 나면 어떤 이력으로 책을 폈는지 궁금한데요. 기껏 해봐야 일 년 정도의 정치 이력을 가지고 그것도 다 말아 잡쌌죠. 그런데 정치 복귀를 위해서 모든 이력을 지우고 정치에 포커스를 맞추고 나온다? 참으로 혼자 블링블링한 사람인 것 같은데요. 한동훈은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지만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평생 이제나 저제나 하고 요행수를 기다리며 대권 낭인으로 떠돌 것이다. 어느 날 어둡고 거친 들판에 외로이 혼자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리라. 강도 높은 비난을 쏟아냈는데요. 아 뜨거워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동훈이 보여줬던 행보들을 보면 진정성을 찾아보긴 좀 힘들죠. 국민 눈높이, 국민의 목소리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국민들을 이야기를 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당원 게이트 또한 사라지지 않은 겁니다. 결론이 끝나지 않았죠. 거기서 밝힌 건 하나 있습니다. 여덟 명의 한동훈이라는 동명이인이 있는데 한동훈은 아니다. 그거 하나 밝혔습니다. 진은정, 한유진, 진형국, 장인, 장모, 본인의 부모님 이름까지도 단계 게이트에 나온다라고 하면 당대표로서 이런 부분에 좀 밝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 언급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 기억하는 게요. 우리 딸에게 이모가 있었던가요? 이모 없었다라고 청문회, 법무부 장관 시절 청문회에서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김남국이가 이모 김남국으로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머, 웬걸요? 진은정 변호사의 한 살 많은 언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유진의 이모가 있다라는 거죠. 한유진의 입시 비리 의혹에서 이 이모가 활약을 합니다. 그런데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는 청문회장에서 우리 이모가 있었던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동훈이요, 국정원의 친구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이 부분도 우리 아이에게 이모가 있었던가요? 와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거죠. 정치인은 거짓말하죠. 정치인이 정직하다라는 건 정말 이재명이 우파다라는 것만큼 우스운데요. 이 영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거짓말의 영역. 이 거짓말의 부도덕한 영역을 얼마나 넘나드느냐에 따라서 이재명이 되고 잔잔하게 이준석이 되는 건데, 법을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부도덕함의 영역에서는 이준석급이고요. 사법 처리에서 간당간당한 부분에서는 이재명보다 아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의 정치 이력이다라고 하면 국민들에게 배신과 거짓말 남겨놓은 게 아닌가. 한동훈 전입신고하십시오. 민주당으로 가시는 게 지금 우파 진영보다 더 환영받을 것 같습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